원래 오늘 예술가섬 가려고 했는데 다카마쓰 항구에서 가장 빠른 배 타고 왔거든요. 잘못한 것 같아. 또 일단 뭐 오니가 그려져 있긴 하네요. 여기 오니짱한테 가려면 중간에 있는 동굴까지 가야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가면 거리가 꽤 되잖아요. 근데 버스 시간이 지금 딱 3분 전에 갔더라고. 출발했더라고. 뭐야, 저거 버스 아니야? 어잉? 버스 못 타니까 걸어서 갈 수밖에 없는데, 아씨, 한 2시간 걸리겠는데? 가보자 일단은. 아니, 여기 관광지가 아니라 그냥 사람 사는 섬 같은데, 그냥 일단 관광객이 아무도 없기도 하고 식당도 사람이 없으니까 운영도 안 해. 옛날에 한때 관광지였는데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좀 지역 주민들만 오게 바뀐 그런 느낌인가? 몇 군데 식당들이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운영을 안 해요. 다 닫혀 있어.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? 스미요시 신사? 아, 여기 밤에 들어오면 좀 무섭겠다. 와. 다치지 않게 해주세요. 이거 잘못된 것 같아. 이거 아니야. 이렇게 걸어서 오는 게 아닌 것 같아. 길이 그냥 평지가 아니라 그 산속 그 아스팔트 길에, 아, 몰라. 아니 씨, 아니 이렇게 1시간을 가야 돼. 언제 가? 중간에 자판기도 없고 물도 음식도 없고 밥도 안 먹고 왔거든.
아유, 표지판이 있네. 여기서부터 1.5km. 아씨, 이거, 아씨, 일로 가야겠다. 이 길이니까 만들어 놨을 거 아니야. 에라 모르겠다. 이건 못 참지. 아, 그래도 그늘 있고 시원하니 좋네. 하, 됐다. 이 두 갈래 길이네. 아씨. 여긴 것 같은데? 오니노 어쩌고저쩌고. 근데 여기 길이 씨. 빠밤 빠바밤 빰빰빰 빰빰 빠밤빰. 아유. 콜라 먹고 싶다. 뭐라 적혀 있는데? 니아이메? 아니, 길이 끝이 없어요. 가도 가도 다 똑같은 길이요. 뭐 이쁘긴 해, 길이. 아이, 뭐야, 갈림길 나왔네. 씨. 뭐야. 코노아타리와 도라나. 왜 불안하게 못 올라갑니다. 약간 그런 느낌인데? 에라 모르겠다. <laughs> 단골 기질 온. 여기가 더 이뻐 보이긴 해. 아우, 뭐 여기 표지판 있네. 맞는 것 같아. 뭐야, 네 번째? 아우, 뭔 소리야. 뭐가 있는데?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뭐 적혀있네. 타카타야마? 아씨. 아이, 또 뭐야 이건 또. 아, 저산인가 보다. 저산을 갈 것인가 이쪽을 갈 것인가. 야, 뭐가 나올 것 같기도 하는데 안 나오네. 어이? 뭐야, 끝이요?
하, 아니, 뭐지? 어? 헉. 와. 어이, 잠깐만. 와. 아, 내려가는 것도 일이다, 일. 야, 근데 뭔가 웅장하긴 해. 아, 씨. 우. 무슨 신인지 모르겠는데, 무슨 여기 농기구랑 삽을 갖다, 아, 신? 신이라기보다는 스님 아닌가? 준비 많이 하고 오셔야 됩니다. 섬 갈 때 이제 무조건 물 2리터짜리 하나는 들고 오는 걸로. 와, 날씨가 미쳤어. 하, 짜증 내지 말자. 오히려 좋아. 벌레 있으면 벌초하면 되잖아. 그리고 또 그 단백질도 또 벌레 좋은 점 뭘까요? 아, 맞네. 그 꿀이 벌이잖아요. 꿀이 벌이니까 꿀을 만들 수 있고. 근데 좋은 거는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. 사람이 없어. 하, 얼마 남았냐? 야, 1km. 새끼 엿을. 아, 미친 오니짱들. 와, 몸 봐라. 야, 뭐야? 왜 문이 다 닫혀 있어? 엥? 에? 아니라고, 아니라고 해줘. 아, 설마요. 에이. 와, 이게 섹스지 뭐야. 아, 죽이네. 여기가 뭐야, 추워. 뭐야? 어이씨.
와, 씨. 뭐야, 개 시원해. 뭐야? 18도? 아, 에어컨 틀어놨나? 뭐야? 와, 야, 땀 그냥 다 마르겠는데? 진짜 시원하긴 한데, 좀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좀 무서워. 뭐야? 뭐야? 아니, 시원한 게 아니라 추워. 오니 놓고 뭐야? 브로, 어? 여기 연기가 내가 잘못 봤나? 그래서 연기가 났네. 근데 여기 석회, 아유, 뭐 물 같은 게 떨어지긴 한다. 증류수인가? 아유. 아, 얘들이 뭐지? 아, 저기서 물 떨어지는 소리구나. 아우, 씨, 깜짝이야. 아니, 오니들이 다 종류가 다르거든요, 그림이. 근데 오니를 좋아하긴 하지만 나는 컬러 오니짱을 좋아한단 말이야. 여기 컬러 오니짱 있다. 예. 좀 짜치는 오니짱이네. 여기 얘네들 다 만져도 되는 애들인가? 뭐 타는 건 아니겠지? 아니, 뭐야? 아니 이분은 리얼 돈으로 임플란트 하셨네? 아니, 돈을 왜 이렇게 많이 뿌린 거야? 이거 다 합치면 한 100엔짜리도 있는데 이게 뭐야? 아니, 어우, 씨, 여기 좀 무섭다잉.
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<clears throat> 뭐 관광하기 편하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동굴이잖아요. 좀 무서워. 이 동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좀 스산합니다. 스산해. 오니가 어쨌든 괴물이잖아. 저기 뭐야? 뭐 사람 형상도 있는데 얘 뭐야? 뭐 무서운 것도 많네. 아씨, 여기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씨발 깜짝이야. 와, 씨발 심장 떨어질 뻔했네. 와, 씨, 뭐야? 어우, 씨, 깜짝이야. 아우. 씨. 뭔가 돌아가신 분인가? 아, 제가 이 섬 올 때 누가 꽃을 좀 많이 사오시더라고요. 여기다가 좀 헌화하는 그런 꽃인가 봐. 신기하네. 공포 영화 보면 갑자기 이런 동굴 딱 닫히잖아요. 못 나가잖아. 어씨, 나 다른 출구구나. 깜짝이야. 나 뭐 새로운 곳 봐가지고. 어, 어우, 씨, 깜짝이야. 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씨. <laughs> 아니, 갑자기 눈앞에 이런 게 똥 있으니까. 씨발. 아, 어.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갑자기 이런 놈이 빡 나온다 생각해봐봐. 씨. 아, 이제 오니 꺼져라. 씨발, 안 귀여워, 이제. 아우, 씨. 왜 출구가 어디야? 이그지트라고 적혀 있었는데.
와, 좆됐다. 오니장, 오니의 대장, 오니짱. 와, 어이 보스네. 이 좁은 동굴을 어떻게 이걸 만들었지? 동굴 안에서 작업을 했을 거 아니야, 이거 만든 거는. 동굴이 좁아 터졌는데. 아, 대단해, 대단해. 가자 이제. 에? 입구랑 다른데? 어딘데 여기가? 아이씨, 어디로 가야 돼? 뭐 섬 자체가 그렇게 이쁘진 않네. 그럼 이제 가볼까? 근데 예전에는 여행 갔으면 뭐 큰 계획 하나 잡았으면 그거는 그냥 아침 일찍 일어나서 좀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가 있었는데, 뭐 이번 여행은 그냥 설렁설렁 잠 오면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가 그냥 빨리 가고 싶으면 빨리 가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오늘도 여기 올 생각 없었거든요. 오늘 원래 예술가 섬 가려고 하다가 그냥 빨리 다시 올라오는데 힘들긴 했지만 유니크하잖아, 이런 여행이라는 게. 그리고 나한테 뭔가 좀 맞는 것 같고, 여행을 하면서 삶을 배운다고 하잖아요. 내가 여행을 대하는 자세가 이렇게 좀 적극적이고 믿는다는 자세가 있으면 여행도 그만큼 저희에게 좀 합당한 경험이나 가치를 주는 것 같아요. 물론 여행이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. この島に住んでいますか？
あ、いや、住んでない。
あ、そうですか。
うん。
いつから始まったんですか、この洞窟とか。
ああ、これはもう100年ぐらいな。
はい。100年。
うん。
本当ですか？
鬼ヶ島いう島になったんがもう大方100年近くになるね。
はいはい。まあ、自分登った時に誰もいなくて自分一人だと思ったんですよ。
いやいや、結構ハイキングする人よくおるよ。
はい。あ、そうなんですか。そっか。あっちですよね。了解です。근데 오니 안 좋아하는 사람들이 오면 좀 기분 나빠할 것 같긴 해. 좀 내가 오니를 진짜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오니는 약간 소프트한 오니였나 봐. 이런 제대로 된 오니 보니까 좀 저도 좀 무섭네요.